그럼 선배만 챙겨드릴 수 없게 되잖아요. 시켜주세요. 다크초코 명예수호천사.
시켜줘 그럼. 금잔디 명예소방관.
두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쿠키런 킹덤의 미니 미연시 두근두근 킹덤을 한번 더빙해볼 거예요. 오늘 제가 더빙할 캐릭터는요, 여기 여기 요 시크하게 보이는 요 다크다크하게 보이는 다크초코. 재밌게 봐주세요. 내 이름은 두디, 킹덤 고등학교의 학생이다. 저기 보이는 일 학년 삼 반이 내 교실. 더빙이 음침해요. 남자이기 때문이야, 내가. 오늘도 날씨가 좋아서 무언가 설레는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분. 나이스. <laughs> 누가 이런 걸 준 걸까? 에이, 짓궂은 장난이겠지라고 이 녀석의 마음을 무시해 줍시다. 너랑 잘 어울린다. 어디 잘해봐. 그렇지, 메모해. 이거 오늘 연애하는 법 내가 알려줄게. 빠 했을 때 여기서 자, 이 차 함정 고마워라고 냅, 냅다 지르면 어떻게 돼요? 끝납니다. 그래, 나 말고 그년, 그년이랑?
우린 배워도 안 되는데.
<laughs> 아직 몰라. 이렇게 여지를 줘야 된다니까, 상대한테. 자, 배워, 잘 배워요. 오늘 일 타 강사입니다, 저. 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그건 또 다른 얘기지. 인생은 모르는 거잖아. 동경과 현실이 부딪혔을 때 이 문은 열지 않을게. 그냥 괜찮은지 묻고 싶었어. 학생들이여, 잘 지내고 있나? 저 미남은 학생회장 남궁 마들렌? 이 녀석이 이 학년 주제에 인사도 안 하고 뒷들을 어슬렁거려? 싸우고 싶진 않지만. 야, 야, 잠깐만. 이 자식 그놈이야. 무서운 기업의 회장의 아들이란 소문까지 있는 초특급 불량 학생! 웬만해서 싸움에 끼진 않지만 한변 나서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속도로 적들을 해치운다는 킹덤고의 검은 폭풍! 이런 설명충 친구가 한 명씩 있어야 되죠. 아, 저 사람이 바로 얽히면 안 되는 킹덤고 학생 일 위? 얼마나 유급을 했는지 십 년째 이 학년이라는 전설의 불량배 곽 다크초코 선배? 빨리빨리 넘길게요. 자, 스킵. 초콜릿을 받았다. 누가 준 걸까? 응, 넌 아니야. 응, 라일리, 넌 이제 내 거야. 교실로 돌아가 가방을 챙겨서 나오려, 나오려는데 청소당번이 나를 불렀다. 둘이 어디 갔었어? 너 오늘 쓰레기 당번이잖아. 아차, 깜빡했어. 미안해. 지금이라도 할게. 이거 가져다 버리면 되는 거지? 다, 다크초코 선배님? 양호 선생님을 불러드릴까요? 어딘가 다친 것 같아 보이죠? 말해라. 혹시 양호 선생님 불러드릴까요? 다친 데가 없다. 하지만... 응? 아, 이 눈 말인가?
이건 오래된 상처다. 방금 다친 게 아니야. 어쨌거나 나를 다치게 할 수 있는 학생은 더 이상 이 학교엔 남아있지 않다. 그렇게 말하는 다크초코 선배는 어쩐지 무척 쓸쓸해 보였다. 몇, 몇 년이나 유급을 했다는 소문 때문일까? 선배의 눈빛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고는 믿기 어려운 무게를 담고 있었다. <laughs> 고등학교 이 학년? 그, 그럼 선배가 최강이라는 거네요. 와! 내가 내뱉는 멍청한 소리에 다크초코 선배는 나를 잠시 따스한 눈길로 바라봤는데 그건 마치 스스로 덫에 걸린 한 마리의 멍청한 소동물을 보는 듯한 따스함이었다. 귀찮게 하지 말고 가버려. 그럼, 아, 안녕히 계세요. 건조한 위협에도 나는 그만 말문, 말문이 턱 막혔다. 재빨리 인사만 남기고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잘 가라, 꼬맹아. 아우, 쉣. 너무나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한 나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쓰러져 잠들었다. 자, 두 번째 날 동아리 홍보 주간이죠. 여기서 다크초코한테 직진해볼게요. 바로 그냥 너 필요 없어, 허브 새끼야. 차라리 고독을 즐기겠어. 아니야, 다시 생각해보니 동아리에 드는 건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닐지도 몰라. 난 역시 혼자가 편해. 나는 사람이 없는 곳을 찾아 계속 걸었다. 걷다 보니 도착한 곳은 학교 뒤뜰이었다. 헉, 여기는... 조용해서 좋긴 하지만 이곳이 조용한 이유는 단 한 가지. 만년 유급생인데다가 무서운 기업 회장의 아들이라는 소문까지 있는 초특급 불량학생 다크초코 선배가 점령한 구역이기 때문이다. 또 너냐? 계단에 앉아서 막대 사탕을 먹던 다크초코 선배가 어처구니 없는 얼굴로 나를 바라봤다. 갈 곳이 없어요. 여기 있게 해주세요. 음. 다크초코 선배가 의아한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차라리 나를 아는 이들의 무심한 눈보다 이런 순수한 눈빛이 와닿아 왠지 눈물이 나올 것 같았다. <laughs> 누군가랑 가까워지는 게 무서워요. 가까워지고 특별해지고 그러다가 결국은 내 착각이었구나 깨닫는 일이 너무 아파요. 다크초코 선배는 막대 사탕을 혀로 굴리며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러고는 뜻밖의 부드러운 어조로 나지막하게 중얼거렸다. 어떤 건지 알고 있다. 다크초코 선배? 동아리라. 나도 현역 때는 검도부에 속해 있었지. 아버지도 검도를 하라, 하시기에 그 길을 따르는 나를 자랑스러워하셨다. 한때는. 이거 라일리한테 발린 거 아니야? 그 선배? 하지만 오래가진 못했다. 붙임성도 없는 일 학년 따위가 검을 잡는 족족 선배를, 선배들을 쓰러뜨리니 곱게 보였을 리 없지. 결국 나는 검도부 선배들의 타겟이 되었어. 여럿이서 둘러싸고 검을 휘두르는 탓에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다. 그럴 수가. 검도부를 나와서는 나를 감싸주는 다른 선배들을 따라 유도부에 들어갔지만 거기서도 결국 똑같은 일이 벌어졌다.
다크초코 선배는 엄청나게 강하다던데 맞기만 하셨나요? 놈들을 진짜 가족이라고 믿지 않았다면 당하지 않았을 거다. 어리석은 바람 때문에 방심했던 거지. 나쁜 놈들! 감히 다크초코 선배님을! 선배! 말하세요! 제가 대신 때려줄게요! 야! 야! 이렇게 귀여운 척 해야 된다고. 나는 주먹을 꽉 쥐며 바들바들 떨었다. 역시. 그런 내 모습을 보고 다크초코 선배는 피식 미소를 지었다. 흐. <laughs> 아, 나 찝떡인가? 이런 클리셰를 너무 잘 알아. 어? 지금 웃으셨다. 웃으신 거 맞죠? 그때 학교 건물 쪽에서 한 무리의 불량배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려왔다. 다크초코 선배는 얼굴에서 웃음기를 지우고 내게 손을 내저었다. 그만 가봐라, 꼬맹아. 난 바빠. 나랑 있으면 내가 다쳐. 어우, 쉣. 다크초코 선배, 다음에 또 만나요. 대신 다치지 마세요. 약속. 다크초코 선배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고개를 살짝 끄덕이는 걸 분명 본 것 같았다. 어우, 설레요. 아, 이번에 어디에 가지? 음, 자, 쿠킹 수업이에요. 이번에는 어디 갈 거냐면요. 다른 교실에 찾아갈 기회이기 때문이다. 다크초코 선배한테 가야지. 룰루랄라. 다크초코 선배의 요리 실력이 궁금해. 음, 아니, 먹고 싶기 때문이다. 악명 높은 다크초코 선배의 수제과자. 내가 차지하고 말겠어. 나는 은밀하게 몸을 낮춰 다크초코 선배가 있다고 들은 이 학년 교실로 찾아갔다. 선배 이 학년들의 베이킹 실습은 먼저 끝났는지 벌써 수업이 대강 정리된 분위기였다. 책상에 붙은 이름표를 하나하나 읽던 나는 마침내 다크초코라는 이름이 붙은 책상을 찾을 수 있었다. 이게 다크초코 선배가 직접 만든 초콜릿? 초콜릿은 대충 우그러진 팔자 모양 같은 것을 하고 있었지만 하트 모양을 의도한 것 같았다. 그걸 보니 가슴이 불안하게 뛰었다. 다크초코 선배가 나 말고 하트 모양? 다크초코 선배 누구에게 주려고 한 걸까? 다크초코 선배에게 숨겨진 애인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니 나도 모르게 질투심이 솟구쳐서 나는 그만. 이거 <laughs> 선택지 에바 아니에요? 초콜릿을 입속에 우겨 넣었다. 초콜 너무 비참해. 이거 실제로 이거 누르면 비참한 엔딩 나와요. <gasps> 비참하다. 내 꼴이. 뭐 초콜릿을 쓰레기통에 버려버렸다. 이것도 잘못된 거 아닙니까? <laughs> 하지만 공략대로면 이게 맞아요. <clears throat> 초콜릿을 쓰레기통에 버려버렸다. 잠시 자리를 비웠다 돌아오던 다크초코 선배는 그 모습을 목격하고 염라대왕 같은 기세로 내 멱살을 쥐었다. 네가 뭔데 감히! 그, 다, 다크초코 선배! 야, 다크초코 참아! 불같이 분노하는 다크초코 선배는 정말 무서웠다. 하지만 나도 정말 제정신이 아닌 모양이다. 화내는 다크초코 선배의 모습을 보니 후회가 되기는커녕 누구한테 주려던 건가 싶어 더 궁금해지기만 했다. 나도 또라이네. 근데 이렇게 폭력을 쓰는 남자 개별로예요. 여기부터 나 원래 다크초코 제일 좋아했는데 여기부터 탈락했어. 남자, 남친 후보에서. 하지만 <laughs> 내가 엔딩을 봐버렸기 때문에, 정말 충격적인 엔딩을 봤기 때문에 나 혼자 알 수 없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기 위해서 이걸 합니다. 참고. 죄, 죄송해요, 다크초코 선배. 하지만 하나만 알려주세요. 저 초콜릿 저 말고 누구 주려고 하신 거예요? 다크초코 선배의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스쳤다. 그럼 내 초콜릿을 버린 이유가 너 내가 두렵지 않나? 어우, 쉣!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다크초코 선배처럼 따뜻한 마음을 감추고 있는 사람은. 다크초코 선배는 뭉, 뭉클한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야, 드라마는 나가서 찍어라. 나가서 찍어. <laughs> 이게 내 마음이죠. 옆에서 같은 반 학생이 혀를 찼지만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는 눈길을 거두지 않았다. 어, 쉣! 오, 이거 나 약간 항마력 딸리는데? 아, 집에 데려다, 데려다 주기까지 하다니. 다크초코 선배 최고야. 중부지방은 새벽에 시작된 비가 드문드문 오후까지 계속되겠습니다. 먹구름이 많이 껴 하루 종일 흐릴 전망입니다. 박연진이었습니다. <laughs> 쓰레기 소각장에 계셨기 때문에 이 유급생이. 이건 괴담이라기보단 소문인데 너희들 그 얘기 알아? 소각장의 비명소리. 전설이 된 십삼 일의 금요일. 무슨 얘기를 한담? 에라 모르겠다. 나는 괴담을 핑계 삼아 그동안 궁금했던 소문을 물어보기로 했다. 아, 그 전설의 불량배라는 선배 얘기 말이지? 이거 더빙한 사람 아무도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최초로 하면 좋지 않을까. 응? 데브시스터즈님들 저 광고 좀. <laughs> 가는 데마다 쓰러진 적들이 산처럼 쌓인대. 뭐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야, 라일리 이상가는 공사라던데? 그런데 반항아라서 이쪽도 저쪽도 다 패고 다닌다더라. 우리 도장 사범님도 아는 사람이야. 저주받은 재능이라고도 했어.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했던가? 그때 옆반 학생들이 복도에서 소리쳤다. 야야야야! 소각장에서 패싸움 났어! 다크초코 선배가 나타났대! 야, 우리 가자! 가자 가자 둘이! 이런 게 꿀잼이죠, 사실. 경찰이 개입하면 이 꿀잼을 못 보게 돼요. 그래서 경찰은 부르지 마! 다크초, 다크초코 선배가 위험해! 나는 그렇게 외치고는 제일 먼저 뒤뜰로 달려나갔다. 뒤뜰에는 한 마리의 야수로 변한 다크초코 선배가 수십 명의 불량배들과 맞, 맞붙어 싸우고 있었다. 심지어 그건 패싸움도 아니었다. 일대 다수의 싸움이었다. 다크초코 선배는 마치 폭우를 꿰뚫는 한 척의 배처럼 불량배들 사이를 주먹 하나로 돌파해 나가고 있었다. 아름다웠다. 나를 쓰러뜨리겠다면 덤벼보아라. 각! 이건 도대체 어떤 효과음일까요? 각! 그, 저 무시무시한 자식! 다크초코 선배는 온몸에 상처를 두르고 있었다. 하지만 상대방들의 상처도 만만치 않았다.
곽다크, 반항은 그만둬라. 아버지, 이 애비가 평생을 일궈온 기업이다. 너 외에 누가 받을 자격이 있겠느냐? 나를 인정하지 않는 당신이 만든 자리 따위 거부한다. 페룬 아니야? 모습을 인정해야 한다는 거냐? 이 애비 뒷목 잡고 쓰러지는 꼴을 봐야겠느냐? 다크초코 선배는 입을 꾹 다물었다. 그 모습이 너무 고통스러워 보여서 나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다. 다크초코 선배를 가만히 내버려둬! 이 시아버님한테 이래도 돼? 넌 둘이? 다크초코 선배는 폭력배가 아니야! 단지 유급을 지나치게 계속했을 뿐인, 한 십 년치 했을 뿐인 마음씨 착한 선배라고! 유급 얘긴 그만둬라. 다크초코 선배가 뒤에서 작게 속, 속삭였다. 너 이렇게 따르는 후배가 다 있었니? 말투 왜 이래 갑자기. 이 애비는 학교 따위는 적성에 안 맞는 줄 알았다. 너를 킹덤 고등학교에 보내길 잘했구나. 다크초코 선배의 아버지는 아련한 눈길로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아들을 잘 부탁합니다. 나는 말없이 고개를 주억거렸다. 학교 괴담이 사실은 한 학생의, 그것도 내가 잘 아는 학생의 이야기였다니 오늘 굉장한 사실을 알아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내일 학교에 가면 다들 괴담의 비밀을 물어올 텐데 어떡하지? 둘러대, 둘러댈 다른 이야기를 생각해내야겠다. 오늘 있었던 일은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어. 나와 그 사람만의 비밀이니까. 나는 비밀을 소중하게 지키리라고 몇 번이나 다짐하면서 꿈나라로 떠났다. 자, 결국 마지막 날 디데이죠. 부자란 걸 알아버렸다. 어, 오히려 좋아. 어, <laughs> 오히려 좋아, 아버님. 어, 몸이 왜 이러지? 나른하고 눈이 감기는 게 어제 있었던 일 때문일까? 아니면 어제 있었던 일을 생각하느라 밤새 뒤척거려서인지도. 선생님, 저 양호실 좀 다녀올게요. 기껏 양호실에 왔는데 두 개밖에 없는 침대가 다 찼네. 왼쪽 침대에선 뒤척이는 소리가 들리고 오른쪽 침대에는 얼핏 붉은 얼룩마저 보이는 것 같다. 딱 봐도 저 사람이죠. 각진 실루엣이 보이는 오른쪽 커튼. 각졌죠? 각. 자, 여러분들 기대하세요. 이제 엔딩을 다가갑니다. 엔딩에. 오른쪽 침대에 있는 건 설마... 착! 커튼을 걷자 예상대로 만신창이로 누워있는 다크초코 선배가 보였다. 눈을 감고 누워있는 모습은 어쩐지 무척 평화로워 보였다. 속눈썹이 정말 길구나. 그렇게 말하며 나도 모르게 선, 손을 선배 얼굴로 가져다 댈... 오르락! 말도 꼬여. 손을 선배 얼굴로 가져다 댈 때 다크초코 선배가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까! <laughs> 이 근육 뭐야?
아, 깜짝이야! 놀란 건 내 쪽이다. 호, 호, 혹시 제가 깨운 건가요? 아니, 그렇지 않아. 상처가 아파서 잠들지 못하고 있었어. 저, 그 붕대 제가 다시 감아드려도 될까요? 다크초코 선배는 말없이 내게 몸을 맡겼다. 어처구니 없는 얼굴로 바라보는 양호 선생님을 눈빛으로 말없이 저지하며 나는 선배의 붕대를 새 것으로 정성스레 다시 감았다. 어, 정말 어처구니 없겠다. 양호 선생님 빤히 계신데 내가 다시 감아주겠다. 양호 선생님 니까짓 게 어, 제대로 못 감았다. 뭐 요런 선전포고겠죠? 손길이 섬세하구나. 의사를 해도 어울리겠군. 그런 건 안 할 거예요. 그럼 선배만 챙겨드릴 수 없게 되잖아요. 어우, 씨! 그. 다크초코 선배는 고통을 참는 듯 이를 악물었다. 내게 더 이상 가까이 다가오지 마. 널 다치게 할 거야. 어우. 원치 않아도 항상 불량배들과 싸움이 나를 따라다녀. 아니, 내가 그것을 끌어들이는지도 모르지. 아버지 말처럼. 다크초코 선배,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마세요. 자신이 믿는 길을 걸어가세요. 다크초코 선배는 말없이 어깨 위로 손을 올려 내 손 위에 자신의 손을 포개놓았다. 선배의 얼굴이 기도하듯 성스럽게 보였다. 지난 며칠 익명의 초콜릿을 받은 그날부터 내 학교 생활이 바뀌었다. 많은 친구를 사귀었고 여러 가지 좋은 면들을 알게 되고 그리고 나를 두근거리게 만드는 사람이 생겼다. 어쩌면 섣부른 마음일지 모르겠지만 이 아름다운 벚꽃의 계절을 놓치고 싶지 않아. 오늘에야말로 내 마음을 고백할 거야. 다크초코 선배! 내 마음속에 떠오른 건 고독한 타락천사 다크초코 선배였다. 수식어가 왜 이래? 아니, 사실은 그의 초콜릿빛 눈동자가 나를 응시하기 오래전부터 우리의 운명은 이미 핫초코처럼 뜨겁게 얽혀 있었던 건 아닐까? 어, 이 표정 뭐야? 다크초코 선배! 나는 학교를 나와 밝은 햇볕 아래선 다크초코 선배를 불렀다. 선배는 우뚝 멈춰섰지만 뒤돌아보지는 않았다. 나는 그대로 달려가서 선배 등을 꼭 껴안았다. 우. 시켜주세요. 다크초코 명예수호천사.
시켜줘 그럼. 금잔디 명예소방관.
다크초코 선배는 내 팔을 잡고 나를 끌어당기더니 넓은 가슴으로 안아주었다.
시켜줘 당신의 명예수호천사.
아우 씨! 여러분들 이렇게 고백하면 됩니다. 희한하게 고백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어집니다. 여러분 잘 메모해뒀죠? 잘 봅시다. 다크초코 선배는 내 팔을 잡고 나를 끌어당기더니 넓은 가슴으로 안아주었다. 그날 만든 초콜릿은 아버지를 위한 거였다. 그날 만든 초콜릿? 아! 베이킹 실습 날 다크초코 선배가 만든 하트 모양 초콜릿은 좋아하는 학생이 아니라 아버지에게 드리기 위한 거였다. 그걸 보고 질투하다니. 에잇 바보! 나란 사람 이렇게 어리석을 수가! 하지만 이제 그것도 그만두겠다. 내 삶도 적성도 이해하지 못한 아버지에게 사랑받기 위해 발버둥 치는 짓 따위는. 선배! 둘이. 아, 이거 뭐야 도대체! 감정을 어떻게 실어야 될지도 모르겠네. 선배와 나는 언제까지나 끝나지 않을 것 같은 포옹을 했다. 킹덤고의 교정에는 우리들을 축복하듯 벚꽃잎이 아름답게 흩날리고 있었다. 해피 엔딩. 자, 고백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렸죠. 이렇게 라일리와 다크초코 두 명의 쿠키에게 고백을 해서 설, 성공을 하는 과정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열두 시가 다 돼가므로 자야 되기 때문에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 여러분들 꼭 이대로 고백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